안녕하세요. 서아 엄마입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막 허옇고 이거 뭐 거울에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이게 서아 아빠가 흰머리 뽑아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저는 뽑아주기 싫거든요. 한동안 안 뽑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흰머리 <laughs> 뽑아달라고 거울에 붙여놔요. 이상한 사람 같죠? 저희 채널 보니까 제 몰래카메라 많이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흰머리 뽑아준다고 하면은 아마 뭐 신나서 달려올 거예요. 그래서 흰머리 뽑아준다고 살 꼬셔가지고 까만 머리를 몽창 뽑아가지고 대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나만 당할 수 없지. 너 기다려. 너 딱 기다려라. 서아야, 너 요새 아빠랑 뭐 일 많이 하더라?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그럼 아빠랑 일 2번 했으니까 오늘은 엄마랑 일 한번 할래?
응.
그러면은 엄마가 서아야, 아빠 흰머리 뽑아줘 그러면은 서아가 가서 아빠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쥐어 뜯으면 돼. 어때? 서아야, 아빠 흰머리 뽑아줘 하면 어떻게 한다고?
세게.
세게 머리를 쥐어 뜯는 거야. 자, 하이파이브. 예이. 제니야, 그거 갖고 와.
어? 뭐?
쪽집게랑 집게핀.
뭐? 어? 어?
<laughs> 좋아하는 거 봐. 킹받아. 해주기 싫다.
근데 카메라는 뭐야?
너가 나 놀리고 그랬으니까 좀 알콩달콩 사는 것도 좀 보여주게.
아, 그래?
고통의 과정도 있잖아.
그래. <clears throat> 예. 어, 웬일이야? 아, 예.
그 마누라 고생시키는 게 그렇게 좋냐?
극락이요, 극락. 아, 소중. 소중하게.
머리가 무거워서 세게 해야 돼. 머리 작든가. 야, 근데 진짜 머리 큰 사람은 뇌 용량도 커?
그거는 과학적이지 않다고 들었어.
우와, 엄청 많다.
그래?
다시야 봐.
그렇게 많아?
많은데?
어, 알았어.
이렇게 많이 뭉쳐있는, 너도 이런 건 처음이지?
어, 그렇게 뭉쳐있다고? 흰머리가?
<laughs> 야, 너 대머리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요즘에 머리도 많이 빠지는데.
너 대머리까지 되면 진짜 볼품 없어져.
요즘에 머리도 아니, 아, 그렇게 그래?
응.
흰머리가 그렇게 많다고 지금?
응. 야, 너 그러게 머리숱 많이 없어졌다.
그래?
대머리 되면은 조론해.
흰머리만 잘 뽑아줘. 그러면 검은 머리는 뽑지 마.
야, 내가 불혹의 나이에 이렇게 뽑다 보면은 검은 머리도 몇 가닥 뽑을 수 있고 그렇지.
어, 그 정도는 괜찮지.
내 나이가 40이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 쪽지 하나를 여기에도 낄 수 있는 거예요.
오, 잘못 뽑았나? 여기 야, 피났다.
진짜?
어.
흰머리를 뽑다가 피가 난다고?
어, 피났어. 여기.
진짜?
응. 딱지 아닌가? 피 났는데 딱지진 건가?
응.
머리를 안 감니?
머리 안 말려서 그래.
<laughs> 집에 드라이기가 3개나 있는데.
아이, 아 근데 이렇게 머리를 하나씩 안 뽑는 느낌이지?
아니야, 기분 탓이야.
그래?
그럼 평상시랑 똑같이 뽑고 있어. 아유, 늙어가지고 감 떨어져가지고. 아유.
너 뭐야?
엄마, 엄마 보인다, 보인다. 여기, 여기.
오.
이것 좀 봐봐. 엄마, 엄마.
어이, 좋다야. 이렇게 온 가족이 매달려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쫙 서비스를 해주는구만. 이것이 조선시대 왕의 기분인가.
손에 머리 냄새나.
아이, 분위기 깨지 마라.
<laughs>
김상궁, 김상궁 흰머리나 열심히 뽑아라.
어우, 냄새.
김상궁 어디에 본전이라고? 어?
조용해.
아이,
아, 이거 왜 그 머리가 약간 좀.
평소보다 좀 많이 오래 뽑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여기 흰머리 뽑는데 좋냐?
졸리면 자야지.
곰 같다, 곰.
평소보다 봐봐, 얼마나 뽑았어?
응?
봐봐, 얼마나 뽑았어?
흰머리?
응.
이거 봐. 엄청 많이 뽑았지?
이게 내 흰머리라고?
흰머리는 오늘 또 하필 영철이가 오늘 빡빡이 하고 와서 이렇게 흰 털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지금. 네 흰머리. 네 흰머리지?
말이 돼? 이게 내 흰머리라고?
네 흰머리야. 엄청 많다니까? 내가 막 뭉탱이로 뽑는 느낌 다 니 들었다며. 너도 이제 늙었어. 머리카락이 많이 얇아졌더라, 야. 어떡하냐?
말이 되나? 그래서 그럼 뭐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다고?
응.
이렇게 뽑았는데?
응, 더 있어.
알았어, 그러면 더 뽑아줘.
응. 아빠 이렇게 열심히 머리 뽑아줬어.
오,
아!
아야야, 이거 아파.
아빠예요. 아빠 이거 선물이에요.
<laughs> 어디서 뽑은 거야? 머리 멀쩡한데? 어디서 뽑은 거야?
이거 영철이 떡이야.
아 그래? 뭐야 이거?
내가 안녕 멍멍아에서 얻어온 영철이 털이야. 메이딘 안녕 멍멍아. 자, 이거 찌찌야. 영철이가 오늘 빡빡이가 됐잖아. 원장님한테 좀 얻어왔어.
그래서 촬영하자고 했어?
어, 그렇다 볼 수 있지.
야, 너 흰머리는 뽑긴 뽑았어?
한 3개는 뽑았어. 양심이 있지.
그럼 그 검은 머리는 뭐야?
네 머리야. <laughs>
내 머리라고?
어허.
아, 요즘에 가뜩이나 머리숱 없어서 친구들이 뭐라고 하는데 너 그걸 뽑았다고 소중한 나의 머리카락을?
그래도 네가 나보다 많음.
그건 맞지.
나 대머리 독수리.
아, 근데 어씨 너무 아픈데? <laughs> 나 잠깐 잘 때 엄청 뽑았지 너. 영철아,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영철이 모릅니다. 영철이 탓입니다. 알바스레빠요. <laughs>
<laughs> 아, 어쩐지 아프더라. 이걸 보고 이상하다 싶었어. <laughs> 내가 널 속일 때 이런 기분이었구나.
난 더하지 않았을까? <laughs>
아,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 야, 나 머리 좀 찍어줘봐.
야, 많아, 많아.
많아?
빼곡해, 빼곡해.
아파! 아프다고!
어쩔 TV,
얇았네.
저쩔 TV, 어쩔 라디오, 저쩔 냉장고.
얇았네. 응.
나도 한 번 했다. <laughs> 영철이 예! 예! 내 털로 속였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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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